자, 섬집아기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의 전체 이제 연주를 하다가 보면 가장 높은 음에 올라가는 게 파샵에 14플랫까지 가는 파샵이 있어요. 이게 이제 다섯째 단 첫째 마디에 보면 포지션 10번째라고 되어 있어요. 위에 보면 POS 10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저는 이렇게 세히야를 합니다만 세히야가 반드시 필요하진 않죠. 왜냐하면 14플랫 body를 넘어서 한 칸 더 두 칸째 가야 파샵이 나옵니다. 통기타 같으면 14플랫까지 있으니까 여기 이 위치가 됩니다만, 클래식 기타는 이게 cutaway가 아닌 이상은 이 body를 넘어서 이 저항을, 그죠? 벽을 넘어서 가야 돼요. 근데 괜찮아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이 포지션 10이니까 여기 이제 2번 선에 10번째 칸 라죠. 그 다음에 3번 선은 파가 반음 올라가니까 파샵이니까 9플랫이 돼요. 아, 저기 11플랫이 돼요. 그러니까 10, 11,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14. 이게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만 사실은 여기가 지금 간격이 좁죠. 아주 넓고. 그래서 여기가 그렇게 많이 부담스러운 건 아니에요. 짚어보면 저 같은 경우에 이 새끼손가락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body에 닿습니다. 닿고 이렇게 쭉 옆으로 넘어갔죠. 담을 넘어갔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렇게 짚으면 충분합니다. 얼마든지 더 갈 수도 있어 보세요. 그죠? 더 많이 갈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왼손에 엄지를 뗄 수도 있고요. 뭐 붙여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제가 맨 마지막 마디 마치는 이 메디아 세하 9의 왼손 자세 이렇게 물음표를 붙여 놓았습니다만 이제 이것과 일맥상통해요. 손이 이 하이 포지션으로 올수록 또 body를 넘어가는 곳에 오게 되면 그냥 우리가 이런 클래식 기타의 왼무릎에, 그죠? 발판을 쓰거나 기타를 사선으로 만들면 이게 자연스러워요. 근데 오른쪽 무릎에 뭐 이런저런 이유로 뭐 통기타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하면 cutaway가 아닌 이상에는 이게 불편하죠. 몸을 막 이렇게 해야 된다든지, 물론 어쩔 수 없어요. 또 이런 부분이 어떻게 장시간 길게 계속 지속되는 것이 아니고 한두 마디 하고 또 도로 내려오니까 큰 문제는 아닌데, 이럴 때 자신의 이 몸이, 그러니까 왼쪽 혹은 오른쪽 다리나 상체, 그죠? 왼쪽 어깨나 오른쪽 어깨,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타가 좀 이렇게 세워지면 이게 이 헤드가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헤드를 올려버리면 이게 쉬워져요. 이런 식으로, 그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약간 부분적으로 오른쪽 무릎을 만약에 쓰고 계신 분이라면 무릎을 약간 이렇게 들어서, 그러니까 까치발을 드는 거죠. 까치발을 탁 들면 기타가 올라가죠. 이러면서 기타가 자신의 상체 위로 이렇게 탁 올라오면 이게 좀 쉬워져요. 몸이 내려가면서 공간을 쓰기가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얼마든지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내려오면 되죠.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렇게 부담 없이 연주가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마디 메디아 세하 9플랫에서 나와 있는 이 모양, 여러분들이 악보에 보면 동그라미로 2, 3, 4번 줄이라고는 친절하게 크게 이렇게 운지를 적어 놨는데요. 정작 손가락 번호는 없어요. 뭐 이제 보고 누르시면 되는데, 손가락 번호는 이제 1, 2, 1, 3, 다시 말하면 이게 반바레를 하면 돼요. 1번, 2번, 3번 줄까지만 9플랫에 누르면 도샵, 제일 위가 도샵이죠. 그 다음에 3번 줄에 미가 나와요. 예, 여기 미. 그 다음에 2번 줄에 라는 당연히 2번 손가락이니까 아까 여기 점이 있었죠. C플랫. 이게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맨 이 아랫부분 베이스 빼고요. 이게 도단 말이죠. 도샵. 도샵이 어디냐 하면 11플랫이에요. 자, 이게 코드가 사실 A 코드거든요. A 코드의 생략된 부분인데 대단히 많이 쓰입니다. 기타에서. 특히 클래식 기타에서 이 부분을 누르고 치는 곡들이 꽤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소리가 잘 안 나는 분들이 계셔요. 여러 가지 이유로. 자, 왜 그러냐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소리가 잘 나요. 뭐 반세히야 뭐 이렇게 굳이 과신전 안 해도 소리가 나요. 어느 정도. 네, 세 개. 네, 그리고 이 꼭지를 좀 올려서, 그죠? 약간 과신전. 그리고 중지 2번 손가락에. 근데 이제 3을 누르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3번 손가락을 쭉 뻗으면 이 상황에서 자, 줄을 누른 이 상태에서 이 안쪽 부분 있죠. 이 안쪽 살이 3번 줄에 닿을 수가 있어요. 이 자칫 조심하지 않으면 이게 닿아요. 이 손가락이 4번 줄을 누르면서 3번 줄을 이렇게 닿게 돼요. 안 닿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사실 과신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3번 손가락 도샵을 누르지 않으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과신전하지 않아도. 그러나 이 상태에서 이거를 눌러버리면 안 나옵니다. 3번 줄 소리가. 얘가 3번 줄을 막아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과신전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제 과신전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를 뭘 해야 되느냐? 밀어야 돼요. 밀기를 해야 됩니다. 또 뭘 민다는 얘기죠? 자, 볼까요? 자, 이 상황에서 줄과 줄들이 갖고 있는 간격이 있죠. 통기타는 더 좁습니다만, 여기서 3을 잘 보시면 제가 이 손가락을 그냥 누르는 것이 아니고 위쪽 5번 줄 쪽으로 조금 밀어요. 약간 보이시죠? 그럼 물론 5번 줄도 건드릴 수도 있습니다만, 그건 이제 약간 이렇게 밀고 나머지 이 세 손가락은 조금 당겨요. 이렇게. 즉 밀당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 간격이 벌어진 게 보일 거예요. 예, 아주 조심해야 돼요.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밀면서 5번 줄을 건드리면 안 되니까요. 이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과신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을 당겨야 되고, 아주 복잡한, 한 서너 가지가 복잡하게 순간적으로 이걸 만들어야 되죠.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자세가 높으면 이렇게 이제 헤드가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올라가면 이게 쉬워져요. 예. 심지어 이렇게 들어도 됩니다. 순간적으로. 이제 받칠 거니까 괜찮잖아요. 예, 그럼 실제로 제가 맨 밑에 줄을 한번 연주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제가 연주를 했어요. 오른쪽 무릎에 올려놓고 맨 밑에 줄은 전주와 똑같거든요. 자, 빨리 올라가서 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기타를 몸에 딱 붙입니다. 딱 당겨서 몸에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요. 붙이고 기타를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들어서 그러면 예, 여러 가지 조금 불리했던, 조금 위험했던 것들이 아주 안정적으로 수월하게 해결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곡을 하나 기술적으로 해결을 하는 것에는 참 이제 많은 요소들이 포함이 된다는 걸 배울 수 있죠. 그래서 대부분 곡은 이렇지 않습니다만 이런 곡에서는 우리가 다른 곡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부분까지, 그죠? 약간 기타의 자신의 몸에 붙는 기본 폼까지도 조금 융통성 있게 조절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건 당연한 것입니다만 이 비브라토라는 걸 하셔야만, 특히 이런 이 선율이 정체되어 있고 머물러 있잖아요. 가만히, 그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너무 무미건조하죠. 흔들어야 돼요. 표가 나죠, 그죠? 그리고 이제 특히 화음으로 되면 훨씬 더 표가 많이 나요. 물론 이걸 너무 많이 해버리면 오히려 클래시컬하지 않고요. 음악이 천박해집니다. 보세요. 이러면 좀 이상한 거예요. 약간만 한 듯 안 한 듯. 그죠? 이렇게. 혹은 이것도 그냥 가만히 이게 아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계속 습관을 들여 나갔을 때 음악이 좀 더 풍성해지고요. 그 다음에 감성이 깊어지게 되겠고 듣는 사람도 훨씬 더 감동을 느낄 수가 있겠죠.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강 섬집아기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